잊혀져서는 안 될 사건이다.
이 사건을 어떻게 모르고 있었지?
이런 상황에 내가 처했다면 어떨까?
이것은 그냥 수사물이 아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했는데요. 삼내 나라 슈퍼 사건이라고.
지방 소읍의 한 슈퍼에서 발생한 강도 치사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된
형을 다 살았던 소년들의 재수사를 다룬 휴먼 드라마입니다.
어떤 사건이 사건으로만 그치는 것이 항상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했어. 잘 뜯어보면은 나도 껴있고 내 이웃도 껴있는데 깊이 있게 접근할 수 있는 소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우리 슈퍼 할매 죽인 거 맞냐?
아, 이런 아이들은 쉽게 우리가 범인으로 만들 수 있어. 알게 모르게 그들을 무시하고 있는 사회적 시선이 어떤 것인가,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싶었어요.
재심 사건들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돌이켜 볼 수 있는,
검찰 가서 그대로 증언하면 금방 풀려날 거야. 잊어서는 안 될 일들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소년들을 선택한 이유는 정지영이죠, 정지영.
이미 알고 있는 사건이었지만 구체적으로 영화화되면서 명확하게 잘 들어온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회 문제에 대한 탐구와 노력들을 항상 하시는 감독님이기 때문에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수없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들은 얼마나 아프고 억울하고 분할까.
정지영 감독님이 이제 40주년 되셨거든요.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움하시는데 진짜 소년 같으세요.
저들을 향해 외치다가 세상에 외치는 쪽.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유일한 감독님이 아닌가.
오케이.
우리 슈퍼 사건에 대해서 파고드는 형사 반장인데 제 방식으로 풀어나가고 싶은. 작년 사건 때문에 조금 뭐 여쭤볼 게 있어서 왔습니다.
훌륭한 배우죠. 디테일에 상당히 강하고 젊었을 때와 나이 먹었을 때를 어떻게 구분할까에 상당히 고심을 하고
16년 늙어 있어야 돼서 거의 생으로 굶었죠, 일주일 동안.
와, 정말 독하십니다. 엄청난 감량을 하셔갖고
NG가 없으신 분이에요. <laughs> 그만큼 철저히 준비하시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배우님이라서 옆에서 많이 배웠습니다.
엘리트 경찰로 우리 슈퍼 강도치사 사건의 범인을 검거한 전북청 수사계장이고, 나는 내 새끼들이 똑바로 수사했다고 믿는데.
진짜 악의 끝이거든요. 이 역할을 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웠어요. 누군가는 해야지 이 이야기가 완성이 되잖아요.
선뜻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약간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피해자고요. 유일한 목격자이자 증인이고
맞습니까?
가장 양심적인 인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연기를 그렇게 소화해내기가 쉽지는 않아. 저 친구 봐라. 그 연기가 나를 감동시키더라고.
완주경찰서에서 유일하게 황 반장을 믿고 따르는 형사고 악역이 아닌 역할이 영화에서 처음이거든요. 나한테 기회가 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부임하신 저희 황 반장님이 삼겹살 굽는 냄새 아니야? <laughs> 통이 커.
이 영화에 웃음을 주는 역할을 훌륭히 해냈어요.
황반장의 캐릭터를 만드는데 허성태 씨의 도움이 엄청 컸다고 생각합니다.
재수사에 몰두한 황반장이 못마땅하긴 하지만 그래도 뒤에서 든든하게 지지해주는 아내 역을 맡았습니다.
가장 대세 아닌가요? 워낙 좋은 배우고.
아이고, 이 답답한 양반. 왜 솔직하게 말을 못하냐?
어떤 걸 맡겨도 할 수 있는 배우예요. 탁월한 연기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달라야 된다는 거거든. 각 인물마다 자기 개성을 살려야 된다는 거야. 이 영화를 끝내고 나서 아, 정지영 감독이 그런 면에서 행운하구나. 끝났어 이제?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영화 소년들이 11월에 곧 개봉을 합니다.
소년들 그리고 소년이었던 어른들이 함께 보시면 정말 좋은 영화.
진한 감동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